자랑스러운 업적을 남긴 어, 여자.
우버컵에서 우승을 차지하고 금의환향한 배드민턴 여자 국가대표팀을 위한 성대한 환영 행사가 열렸습니다.
대한배드민턴협회는 오월 이십삼일 서울 롯데호텔월드 크리스탈볼룸에서 이천이십이 세계여자단체 배드민턴 선수권대회 우승기념 환영연 및 포상식을 열었습니다. 김충회 감독이 이끄는 배드민턴 여자국가대표팀은 오월 팔일부터 십오일까지 태국 방콕에서 열린 우버컵 준결승전에서 숙적 일본을 꺾고 결승전에 진출해 세계 최강 중국을 상대로 일곱 시간 혈투를 벌인 끝에 삼 대 이로 이기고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이천십 년 처음으로 우승한 이후 십이 년 만에 경사의 대한배드민턴협회가 성대한 환영식을 준비한 것입니다. 이날 환영식에는 김택규 대한배드민턴협회장을 비롯한 임원들과 신계륜 전 대한배드민턴협회장, 시도 배드민턴협회장, 김철웅 요넥스코리아 대표 등 많은 분들이 참석했습니다. 선수들의 활약상을 담은 대회 하이라이트 영상 상영으로 행사의 분위기가 무르익은 가운데 김택규 회장은 선수단에게 우승 메달을 직접 걸어주고 기념패와 포상금을 전달했는데요. 이어 국가대표 후원사인 요넥스코리아의 김철웅 대표가 선수단에게 우승 기념 펜던트를 선물하기도 했습니다.
이번 대회 우승을 계기로 우리 배드민턴이 한 걸음 더 발전할 수 있도록 지속적인 응원을 부탁드리며 열심히 노력해주신 우리 선수들과 코칭 스태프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선수들이 제일 고생을 했지만 임원 코치님들 그리고 그와 관련돼서 일했던 이름 없는 사람들, 그리고 회장님 말씀하셨지만 수많은 대한민국의 배드민턴 동호인들의 여러 가지 성원이 작용했다고 생각합니다.
에, 저 또한 그 일곱 시간 동안의 결승전 경기를 보면서 그 배드민턴 경기를 통해서 이루 말할 수 없는 그 이 환희와 감동을 받았습니다. 일곱 시간 동안 그 이 세계 최강 중국을 맞이해서 최선을 다해서 경기를 펼친 우리 대한민국 국가대표 여자 선수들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결승까지 가기까지 많은 고비도 있었고 앞선 선수들이 다 잘해주었기 때문에 결승에 왔던 것 같아요. 그리고 세영이도 비록 결승에서 챙리피한테 졌지만 그래도 자기 이제 자리에서 책임감을 가지고 좀 잘해줬기 때문에 포기하지 않고 이제 그래서 뒤에 선수들이 더 잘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또 솔직히 제 마지막 단식까지 왔을 때 조금 부담감이 있긴 있었는데 그래도 코트 안에 들어갔을 때는 이제 응원석에서 응원도 많이 해주고 그 소리가 좀 잘 들렸기 때문에 좀 긴장을 풀고 최선을 다하자라는 생각으로 임했던 것 같아요.
어, 일단 우승을 이렇게 세계대회에서 우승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고 또 기쁘기도 하는데 이제 마지막에 또 한편으로는 이제 처음에 승기를 가져왔었다면은 조금 더 수월하게 가져갈 수 있었고 뜻깊은 일 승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되게 더 좋았을 것 같은데 많이 죄송하고 아쉬울 뿐인 것 같아요. 내가 열심히 최선을 다했으니까 그걸 알아주시겠지라고 생각했는데 그래도 좀 많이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너무 언니들이 힘들게 뛰어주기도 했고 또 저 제가 제 몫을 좀 다하지 못해서 그거에 좀 계속 사로잡혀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저는 일단 팀에 되게 도움이 되고자 하는 생각이 더 컸었고 그 다음에 단체전을 하면서 정말 일본 단식의 <laughs> 책임감이라 해야 되나? 그걸 많이 느껴서 그런가 좀 계속 고민을 하고 생각하고 잤었던 것 같아요. 제가 잠도 잘 못 자고 그랬었는데 어, 계속 고민했었지만 이제 아무래도 긴장이 또 많이 돼가지고 그래서 첫 세트는 좀 많이 풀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투 세트 때 어떻게 또 정신을 차려서 <laughs> 저의 장점인 좀 끈기 있게 따라 붙었더니 그렇게 팀에 좋은 결과를 주지 않았었나 생각하고 있어요.
어, 우선 저희가 다 같이 열심히 준비한 만큼 그만큼의 노력이 결과로 나와준 것 같아서 너무 뿌듯하고 너무 기쁘고, 또 이제 저희 지도자 선생님들도 고생 많았는데 저희가 이제 믿고 잘 따랐던 게 이제 그게 또 승리로 이어진 것 같아서 더욱더 감사한 마음이 크고요. 감사한 마음 잊지 않고 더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으로 다른 경기에서 또 보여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배드민턴 국가대표 김가은입니다. 저희가 십이 년 만에 다시 우승을 하게 됐는데 진짜 우승하게 될 거라고는 진짜 뭔가 상상만 했지 진짜 그게 이뤄진 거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진짜 실감이 안 날 정도로 기분이 너무 좋고 우승을 할 수 있었던 것도 각자의 기량에 더 넘게 정말 너무 잘해줬던 것 같아요. 또 저도 좀 자신감도 없고 경기력도 초반에는 많이 안 나왔었는데 언니들이나 동생들, 선생님들이 너무 많이 격려도 해주시고 도움을 진짜 많이 주셔가지고 다시 일어날 수 있었지 않나 싶어요. 너무 좋습니다.
어, 제가 우승 소감을 너무 많이 말해서 <laughs> 이게 계속 되게 이제 뭐지 겹칠 것 같긴 한데, 제가 항상 우승이란 단어는 들어도 기분이 좋고 또 저희가 이제 뭔가 어려운 경기를 이겨가지고 해낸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기쁨이 더 몇 배로 더 오는 것 같아요.
네, 저는 우버컵 트로피를 너무 들고 싶다고 언니들한테도 그냥 모두 그냥 계속 말했는데 그게 진짜 이루어져가지고 너무 아직도 안 믿긴다고 하면 거짓말이지만 <laughs> 아, 너무 기쁘고 또 한 번 그런 좋은 일이 <laughs> 일어났으면 하는 그런 기분입니다. <laughs>
일단 이렇게 또 지도자가 돼서 또 이렇게 좋은 팀 단체전이라는 큰 이벤트에서 이렇게 우승을 하게 됐는데 뭔가 이제 선수 때 했던 거와는 색다른 기분도 들고 또 다 그만큼 다른 성취감도 되게 들어서 되게 저한테는 뜻깊었던 대회가 아니었나 싶어요. 어, 이천십 년 때는 제가 이제 선수로 그리고 제가 막내로 이렇게 이제 대회를 나갔었는데 이번에는 또 이제 지도자로 시작하는 기점에서 한 건데 그런 부분에서 또 이제 느끼는 감정이나 뭐 아까도 얘기했듯이 성취감이나 그런 것들에서 좀 되게 많이 느낌을 많이, 다르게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출국할 때는 뭐 걱정이 좀 많았어요. 선수들이 크고 작은 부상도 있었고 해가지고, 그다음에 또 삼월에 이제 유럽 시합에서도 경기력이 생각보다 안 올라오고, 그래서 감독으로서는 하여튼 뭐 표현은 안 했지만 내심 걱정을 되게 많이 하고 출국을 했는데, 이제 토마스 우버 전에 이제 아시아 선수권대회에서도 생각했던, 우려했던 대로 경기력이 또 안 올라오고, 그리고 이제 태국으로 넘어가서 이제 우버컵을 준비하는데 계속 그 컨디션 조절, 그다음에 선수들이 이제 수비나 이런 부분들에서 자꾸만 생각보다 실수가 많이 나오고 안 하던 플레이를 자꾸만 하게 돼가지고 마음이 좀 무거웠었는데, 일본이랑 하면서 생각보다 쉽게 삼 대 영으로 이기면서 선수들도 거기서 흐름을 좀 탄 것 같아요. 그래서 자신감도 좀 생겼고, 그래서 중국전을 할 때도 일본전에서 이긴 그 기세가 그냥 그대로 반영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우승하게 된 원동력이 아니었나. 정신력, 정신적으로도 좀 많이 좀 그런 걸 또 극복 선수들이 해줘서 고맙게 생각합니다. 아, 이번에 뭐 많이 어, 성원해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좋은 결과도 얻었는데요. 앞으로 좀 더 어, 지금보다 더 나은 경기력으로 어, 또 어, 팬들께 보답하는 부, 부분으로 다가설 수 있도록 많이 응원도 부탁드리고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BKA TV 원더플레이 꼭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